이제는 우리가 그 어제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이제 그래프의, 우리는 지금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데 주요점 중에 극대라는 점이 있고 극소라는 점이 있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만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이거 극대 맞죠? 연결만 되어 있어 극소에 포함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야. 그리고 요거 이제 극대 극소. 극대는 증가하다 감소하는 거 이렇게 된 거지. 특히 이제 이와 같이 함수가 지금 무슨 함수일 때?
3.
다항함수. 그러니까 3차도 좋고 다항함수일 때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런 첨점들이 있을까 없을까?
다항.
없단 말이야.
없어. 네.
그래서 극대 극소를 찾을 때 훨씬 쉬워. 즉 요런 점만 찾아야 되는데 이게 부드럽게 연결된 점의 특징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0인 거야.
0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데는 극점이 존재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미분이 불가능하거든. 그치?
네.
하지만 극점에는 포함이 되는 거지. 다항함수는 이런 염려가 없어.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푸는데 이제 선생님 또 그랬어. 이제 문제를 풀 때마다 다항함수의 적절 활용을 해야 되는데 3차 함수니까 계속 이렇게 풀 거야. 3차 함수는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생겼어? 여기는 항상 <clears throat> 순간기울기가 0 되는 선생님이 얘기하는 트위스트가 있는 점을 얘기하고 극대 극소 둘 다 있는 거. 극대과 극소값을 구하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찾는데 얘의 특징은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니까 접선의 기울기인 도함수를 이용해야지. 미분하면 3x제곱 빼기 12x 더하기 9가 되고 0 되는 걸 찾아. 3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어 있고 x 빼기 1, x 빼기 3은 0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치? 0 되는 게 x가 얼마일 때랑?
1 또는 3.
그냥 3인 거든. 이걸 갖다가 x축 y 다 그릴 필요 없어요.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증감표해도 되는데 증감표 하실 사람 증감표 하세요. 여기가 극대인 게 확실하고 극소인 게 확실해. 원래는 이걸 증감표는 어떻게 하냐면 1이 0이다 하고 1보다 작은 숫자를 넣어보는 거야. 0 같은 거를. 여기다가 0 같은 거 넣어보면은 지금 뭐야? 9지.
9.
그러니까 플러스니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쓰는 거고 1하고 3 사이에 2 같은 거 넣어보면 이거 음수인 거 알 수 있을 거야. 내려가고 있다.
네.
4 같은 거 넣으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 가장 반가운 솔리야. 나 지금 녹화 중이야. 조용히 공부하고 있어. 자, 이게 요게 요렇게 돼 있다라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되죠.
네.
그거 저 활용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갑시다.
네. 네.
뭐냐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분명히 이렇게 생겨 있을 거란 말이야. 맞죠?
네.
여기가 극대고 여기가 극소야. 그럼 여기가 극대값이라는 건 이거 이제 함수값을 구하는 거야. x가 얼마일 때 이 점 좌표 1일 때 이거를 원래 식에다 넣는 거예요.
1.
여기다가 함수값을 구하는 거예요. 1 집어넣으면 1 빼기 6 더하기 9 더하기 1이니까 이거 얼마고? 3, 5가 되겠네. 그래서 이 점의 좌표 1,5.
5.
여기는 여기 구하려면 x가 3이니까 3을 넣어보면 얼마입니까? 27 빼기 6, 9, 54 더하기 3, 9, 27 빼 더하기 1이니까 슉슉슉 해서 1 나오네요. 3,1. 맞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답을 낼 때 이렇게 쓰는 거야. 극대값은 x가 1일 때 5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x가 3일 때 극소값 얼마를 가진다? 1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맞죠?
네.
문제에서 이거와 이거의 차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5에서 1을 뺍니다. 정답은 얼마입니까? 4입니다. 이렇게 구하겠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우리는 다시 한번 얘기한 증감표도 좋고 해도 좋고 좋은데 다항함수의 특징을 적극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
네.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 자, 다음번 문제 또 갑니다. 이거 전부 그런 문제야. 선생님 계속 이것만 할 거란 말이에요. 다 똑같은 문제야. 이것도 볼게요. 함수 이거가 여기에서 극대값을 가지고 또 극소값을 구하래요. 미지수 두 개가 있는데 맞죠?
네.
그럼 얘는 지금 딱 보면은 그래프가 또 역시나 한번 그려보면 최고차 음수네요. 그럼 얘는 내려가야 돼. 그치? 이거 중에 하나란 말이야.
네.
근데 지금 극대값이 있으니까 무조건 이 경우가 되겠지. 이 경우라는 건 순간기울기가 0 되는 게 몇 개 있어야 돼? 서로 다른 두 개가 있어야 돼. 얘는 중근인 거고 얘는 없는 거고. 맞지? 그래서 일단 이 주어진 식을 미분을 합시다. 여기를 찾기 위해서. 그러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인데 얘가 기울기가 얼마일 때 0이 되는 거야?
1.
X가 1일 때는, 그러니까 얘 보면 여기가 지금 1일 때라는 거 알 수, 아니, 쏘리, 미안합니다. 이거 이렇게 생겼으니까 먼저 그려놓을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극대, 여기가 1이란 얘기야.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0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a가 0이니까 따라서 a는 얼마예요? 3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고. 맞지? 그리고 이 점의 좌표가 뭐야 지금? 극대가 x가 얼마일 때? 1일 때 6인 거니까 f에다 얼마를 집어넣으면 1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야 돼요? 6이 돼야 돼요. 그래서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3이니까 b가 6이 돼야 된다. 맞죠? B가 6이 돼야 된다. 따라서 b는 얼마다? 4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식이 지금 완성됐어요. 그럼 fx는 마이너스 x 3승 더하기 3x 더하기 4라는 식인데 지금 뭘 구하라 그랬어요? 지금 문제에서. 극소값 구하라 그랬지? 그럼 우리가 여기가 0 되는 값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이 식을 이제 미분을 제대로 합시다. 미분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3이 0 되는 걸 찾는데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난 엄청 자세하게 하고 있어요. 플러스 슉슉슉슉 이거니까 0 되는 게 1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 아니겠어요? 따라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의 극소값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 갖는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니까 1, 마이너스 3 더하기 4. 아, 2라고 구해지네. 따라서 극소값 얼마를 갖는다? 2를 갖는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어요. 지금 내가 문제를 잘못 풀어버렸네. 이거 지금 몇 번을 풀었냐면 유형 6번. 아, 잘하고 있죠, 지금? 문제 없죠?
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갔나요?
네.
그래서 2번 2가 정답이다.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번 갑니다. 다음번 문제도 뭐 어렵지가 않아요. 쩝쩝대지 맙시다. 자, 문제를 활용하는데 fx 이거에 대해서 3차 함수야. 그럼 또 여러분들 이제 안 그릴 텐데 이거야. 3차 함수니까 항상 이거부터 이거 중에 뭘까 생각을 해야 돼. 근데 fx의 그래프가 극대가 되는 점이 있고 극소가 되는 점이 있대. 맞죠? 그러면 극대가 되는 점, 극소가 되는 점. 이거 분명히 이걸 얘기하는 거야. 맞지? 그랬을 때 이 점과 이 점의 선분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찾으래요. 맞죠? 그럼 극대 극소 좀 찾아서 구해보도록 합시다. 됐나요? 자, 그러면 뭐 극대극소 가려면 일단 미분을, 왜? 이렇게 생겼으니까 접선의 길이 0 되는 걸 찾기 위해서 미분을 합니다. 좀 지겹습니다. 0 되는 걸 찾습니다. X 플러스 1, x 빼기 1이 0이니까 얘는 요때가 마이너스 1이고 1일 때 아니겠습니까? 양수니까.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1 콤마, 이게 극소야, 극소. 마이너스 1을 갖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고? 마이너스 1 플러스 3 더하기니까 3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점의 좌표는 극소. 그리고 극대는 x가 1일 때 1 집어넣으면 1 빼기 3 더하기 1 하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지네요. 극대. 됐지? 그리고 아, 그럼 요 극소가 B고 극대가 A네요. 조심해야 되겠다. 극대가 A, 극소가 B. 죄송합니다. 극대가 맞네요. 여기가 극대가 극대, 극소. 여기가 A. 완벽하게 갑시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B 됐죠. 너 무조건 계속 아까 저렇게 얘기해도 끄덕끄덕, 이렇게 얘기해도 끄덕끄덕. 아, 이제 아, 나 정말. 자, 그리고 여러분 선분 A, B를 1대2로 내분점 계속 나온다 그랬죠, 여러분들. 이거 꼭 외우셔야 돼. 모르시면 외우셔야 돼. 내외다 이렇게 해가지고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B의 X좌표. 1 곱하기 B의 X좌표니까 1 플러스 2 곱하기 A의 X좌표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고요. 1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B의 Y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1이고요. 플러스 2 곱하기 a의 y좌표니까 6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까먹었는데?
까먹은 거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인터넷을 보든 알겠죠?
알아서 하시라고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셔야 돼. 내분 뭐 까먹으면 자꾸만 보셔야지 어떻게.
5번.
맞죠? 그래가지고 문제를 뭐 하래요? 아, 답이 있나요 지금? 몇 번에? 5번에 정답이 있게 되네. 내분점 같은 거 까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검색을 하면 금방 나오잖아? 자기 걸로.
외분점도 있어요.
외분점도 있죠. 여러분들 1학년들은 있잖아.
알려주세요.
또 교육과정이 바뀌었잖아.
바뀌었어요?
외분점 공부 안 해. 내분점.
아,
여러분들은 외분점 하셔야 돼.
아,
외분점 하셔야 돼. 자, 다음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재미납니다.
재밌네.
슉슉슉슉. 함수. 자, 3차 함수야. 그럼 또 역시나 이 최고차항이 양수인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생겼어. 그럼 일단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 지금 판단하면 A가 양수인 거 아니겠어요?
네.
아, 이거 그래프의 개형을 판단하라는 얘기구나. 지금 문제를 보니까. 그치? 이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다 구해봅시다. 이거는 이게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를 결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끝이 올라가니까 A가 양수다. 됐지? 다음번에 눈에 띄는 건 D야. D는 맨 끝에 0 집어넣으면 뭐야? 이걸 뭐라고 불러? 이 D가 뭐야, 여러분들? 이게 Y절편 아니야. X에다 0 집어넣으면 구해지는 값이 Y절편이야.
아, 네.
그렇지. 그 여기가 지금 Y절편이 Y축과 부딪히는 점인데 음수란 말이야. 따라서 필요하든 안 필요하든 D는 음수야.
네.
일단 이렇게 판단이 돼요. 그리고 A하고 B가 잘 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다시 또 1학년 거 여러분 또 뒤져야 돼. 자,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건 알파하고 베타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사실이야. 그래서 저식을 미분을 할 거예요. 미분하면 3ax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라고 되어 있는 거야. 이거가 0 되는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 거야.
네.
알았죠?
네.
근데 이 알파 베타의 특징을 보세요. 둘 다 지금 이 x값이 둘 다 뭐야? 양수지?
양수.
이거 보시면 안 돼. x좌표를 보셔야지.
네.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거 해야 돼. 기억나요? 여러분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뭐가 되지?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a분의 2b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예.
두 근의 곱은 a분의 c란 말이야. 그래서 3a분의 c인 거야.
3. 네.
근데 이제 둘 다 양수니까 이것도 양수가 돼야겠죠.
네.
그런데 지금 a의 부호가 지금 뭐예요? 양수죠.
양수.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전체가 음수가 돼야 돼. 그럼 b는 무슨 부호야? 음수가 돼야 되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네요.
음수.
맞죠?
네.
그리고 이것도 봅시다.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돼야 돼요. 근데 a가 양수야. 그럼 c도 양수가 돼야 되겠다.
C도 양수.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 푸는 거예요. 자, 봅시다. 1번 AB. 이거하고 이거 곱하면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가 돼야 돼.
음수.
땡. AC.
응? 양수하고 양수 곱하면 양수가 돼야 돼.
양수.
땡. AD 음수가 돼야 돼. 그쵸?
네.
BC 음수가 돼야 돼. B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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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가 돼야 돼. 그 정답이 5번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어요. 맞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재미난 됩니다. 그래프 개형 그리면서. 자, 요거는 그냥 풀어도 되는데, 자, 한번 읽어봅시다. 3차 함수야.
네.
그리고 최고차항이 양수야.
네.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얘처럼 생겼대. 언제 내가 저번 시간에 그래프 그리는 걸 설명을 했어요. 그거 여러분 자꾸 해보셔야 돼.
네.
이걸 갖고 한번 그린 것 같다. 함수의 극대값이 10일 때 극소값을 구하시오 라 그랬어. 자, 그럼 이거를 판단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잘 봐봐. 도함수가 여기가 양수인 거야. 이거 기울기 보면 안 돼. 그건 이과 얘기야. 양수인 거야. 그럼 원래 함수는 증가하고 있는 거야.
네.
여기 감소야. 내려가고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가 극대가 되는 거예요.
네.
음수였다가 양수가 되니까 2일 때가 극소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극대값이 10인 거니까 마이너스 1을 줬을 때가 10이 됐다. 이런 뜻을 해석하는 거야. 됐지? 자, 근데 자, 이제 우리 요 그래프 가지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거 여러분들 연습할 수 있으셔야 돼.
네.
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거는 미분된 함수니까 원래 함수의 개형을 한번 그릴 수 있어야 돼. 다시 갑니다. 어떻게 그린다? 여기 부호가 양수니까 그래프는 뭐 하고 있어요?
상.
자, 여기를 이렇게 그어야 돼. 여기를 요렇게 맞춰줘야 돼. 요렇게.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데가 중요한 거야.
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가 증가하고 있다가 0이 되고 음수니까 내려오고 0 되고 올라간 거예요.
감.
이렇게.
네.
이게 높낮이는 사실 무슨 말이 하고 싶으면 이 높낮이를 이걸지 이걸지 알 수 없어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개형만 그린 상태야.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고 여기가 2일 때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가 극대, 2일 때가 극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지수가 3개니까 3개를 다 활용을 해야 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갑시다. 먼저 이제 f prime x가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1하고 2죠. 그치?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합시다. 미분을 하면 6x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가 0 되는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2야.
예.
이것도 빨리 갑시다.
예.
이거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1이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2a가 1인 거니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3인 거야.
음.
빨리 갈 거야.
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2죠. 두 근의 곱은 6분의 b란 말이야.
네.
이게 마이너스니까 b는 마이너스 10이다.
마이너스 12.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따라서 fx는 지금 어디까지 된 상태냐면 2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하나 몰라요.
C.
C를 모르라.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힌트가 있죠. 극대값이 얼마라 그랬어?
10.
10. 이 이야기는 요때가 극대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10이란 뜻이에요.
네.
따라서 얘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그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더하기 c가 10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오케이?
네.
따라서 c는 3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러면 이제 이 식 다 완성됐죠?
네.
그 극소값 구할 수 있겠죠?
예.
극소값은 f 얼마 값? 2 값 구하면 되는 겁니다.
네.
선생님 패스하겠어요. 됐나요?
네.
계산은 네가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도 너무 쉽다. 이거는 여러분들 요거는 선생님이 이건 이제 여기다가 바로 그려볼게요.
아이고.
여기다가 노란색으로 그냥 엎어 씌워서 가볼게요. 이거 아까도 했잖아. 여러분 이거 자꾸 그려보셔야 돼요. 빨간색으로 할까? 이거 검은색으로 하면 밑에랑 그래서 안 돼.
검은색으로.
여기 축이 이렇게 있으면, 그러니까 이건 f'(x니까 fx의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살펴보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어디가 중요하다고?
네.
여기.
0이 네.
그러니까 미분 계수, 접선이 0 되는 데가 중요하다고. 여러분들 이거 자유자재가 돼야 돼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음수야. 미분값이 내려오고 있어야 돼.
네.
그리고 0이 됐어요. 양수야. 증가하고 있어야 돼.
증가.
그리고 또 여기서 음수야. 내려오고 있어야 돼.
감소.
0 됐다가 또 올라가야 돼.
증가.
그래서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 거예요.
네.
여기가 마이너스 1, 2,
어이?
갈라고 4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잠깐만.
좀 더 하다 갈까요?
어?
좀 더 하다 갈까요? 아니면?
더 하다 간다고?
아니,
가야 한다고?
아니요.
어, 알았어. 가.
네.
어, 질문 있어?
질문이요? 아니요.
어, 오케이. 집에서 좀 풀고.
네.
어, 오케이.
이거 지우세요.
어, 지워. 어, 그래, 이거 지우고.
네.
이렇게 돼 있는 거 이해 가죠?
그래요.
네.
해석합시다. 어, 가거라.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들으셔야 돼요. 1번 기역. 마이너스 2, 1에서 증가한다. 마이너스 2에서 1 여기까지 이거 증가, 감소도 있고 증가도 있는 거 아니에요. 땡.
음.
1, 3에서 감소한다. 1이 여기, 아니 1이 여기고요. 3이 여기니까 증가도 있고 감소도 이거 땡.
3. 증가, 감소. 네.
4, 5에서 증가한다. 어, 이거는 맞는 얘기죠. 디귿.
디귿.
4, 5에서 증가하고 있잖아요.
네.
커지고 있잖아요. X는 2에서 극대이다. 이것도 맞는 얘기네요. 3은 극소이다.
디귿 리을.
그래서 디귿 리을이 정답이 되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거 그래프 prime x로 fx 그리는 개형 여러분들 자꾸만 해보셔야 돼.
재밌네.
아무것도 아니야.
재밌네.
이것도 너무 쉽죠. 이거 방금 했잖아요. 이것도 시키고 싶지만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그리시고 0 되는 거 찾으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려보는데 음수죠. 기울기가. 그럼 내려오다가 이때 0이 됐죠.
네.
근데 또 음수니까 여기 뭐야? 또 내려와야 돼.
또 내려와.
즉 여기는 뭐? 선생님이 얘기한 트위스트야.
트위스트.
극점이 아니야. 그리고 여기서 또 0 됐다가 양수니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걸 찾으셔야 돼요. 알겠어요?
오, 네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게 어디 있나?
네네.
2번에 있네요. 그래, 제일 비슷하게 생긴 게. 맞죠?
<clears throat> 네.
이거 나오면은 우후 진짜 나오면 완전 기분 좋게 풀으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문제가 계속 똑같은 얘기만 나오는데, 자, 이거 지금 몇 차 함수? 3차 함수, 최고차항이 양수.
3차.
그러면 어인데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도니까 얘를 얘기하는 거야.
첫 번째 거.
얘를 얘기한다라는 거는 뭐로 판단하느냐?
네.
접선의 기울기 0 되는 게 서로 두 개가, 서로 다른 두 개가 있어야 돼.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한 게 말입니다. 아주 아주 식도 쉽네요. 플러스 a가 0이 되는 얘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가 있어야 돼.
네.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거예요. 그쵸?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돼. a제곱 마이너스 4a가 0보다 커야 돼요.
A 커요.
너무 쉽다. A 빼기 4가 0보다 크니까 큰 거보다 크거나 a는 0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근데 자연수 a의 최소값을 찾으래. 그럼 4보다 큰 것 중에 자연수 첫 번째 a는 얼마? 5다.
5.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너무 쉽죠, 여러분들. 솔직히 재미나고 쉽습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또 똑같습니다. 자, 볼게요, 여러분들. 보세요, 표현이. 일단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예요.
네.
그럼 얘는 내려가야 돼. 셋 중에 하나입니다.
네.
항상 선생님들 하세요.
네.
근데 극값을 갖지 않는데 그럼 이 두 개를 얘기하는 거야.
같지 않도록.
이 얘기는 이거 지금 표현 여러 번, 여러 개 봤어요.
오, 예.
다 비슷한데 뭐 역함수를 갖지 않는다.
네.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왜 웃어 임마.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트위스트랑 근이 없는 거.
근이 없는 거.
그래서 따라서 얘는요, f'(x를 미분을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가 0이 되는 게 중근이나 뭘 가져야 돼? 허근을 가져야 돼요.
허근.
따라서 또 판별식을 쓰는데 짝수니까 2ax 이거 짝수근을 씁시다.
A.
a제곱 마이너스 이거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작가. 같다.
너무 쉽습니다. 그쵸? 이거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어요.
네.
됐죠?
네. 네.
이게 이제 이것도 또 똑같습니다. 좀 내가 지겹다 그랬죠. 자, 3차 함수가 있는데 양수야. 그러면 이게 뭘까 판단하시고 구간 여기에서 <clears throat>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데 일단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지니까 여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 1학년 책에서 근의 분리라고 있어요.
근의
그 부분 계속 공부해야 돼. 그거 공부할 때 내가 또 나온다, 니네. 고3까지 나온다. 그래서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풀어드리는데 잘 모르는 사람은 그 부분을 공부를 하시고 또 자료가 없는 사람은 나한테 오면 내가 자료 안 준 적 있습니까?
네.
드릴 거고 또 가르쳐달라면 내가 안 가르쳐 줍니까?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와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들 해보시고. 거기 내용이 좀 깁니다.
네.
자, 갑시다. 자, 이제 그래프가 이제 이런 거예요. 해석을 해보니까 얘가 이렇게 생겨야 되고 이게 0 되는 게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쵸? 이 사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도록 요 범위 내에 이 이야기는 이 식을 미분해서 3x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가 0이 되게끔 하는 이 두 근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
네. 네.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2와 0.
이런 문제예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이제 요거는 잊어버리고 요것만 쳐다보는 거야. 다시 친절하게 적어줄게. 얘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양쪽에 y를 붙여서 푸는데 이게 a가 여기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한 다음에 넘긴 다음에 붙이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쪽에 y를 붙일 때 식을 한 번만 보세요. 수학적 논리에 어긋나지 않게 식을 살짝 변형시킨 다음에 양쪽 다 그리기 쉽네? 그리고 붙이는 게 제일 좋은 거야. 그게 잘 안 되는 문제가 진짜 어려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
음,
알겠어요?
예.
그런 문제도 경험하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얘는 지금 3x로 묶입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면 0하고 마이너스 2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요. 그쵸?
네.
근데 제한된 범위가 있어. 마이너스 0 사이라 그랬지.
마이너스 2.
그리고 양쪽이 열려 있어요.
네.
이 닫혀 있는 게 아니라 열려 있단 말이야. 따라서 얘는 그래프가 여기 구멍 뚫려서 이것만 남아 있어야 돼요.
오, 예.
즉 여러분들은 누구를 얘를 자, 아무튼 얘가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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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꺼져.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맞죠?
네.
그리고는 그러니까 요 사이에 근이 있어야 돼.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a라는 애가 상수함수인데 얘가 여기 있으면 교점이 없는 거예요.
네.
그쵸? 극대 극소가 얘가 여기 있으면 사이에 다 있는 거지. 즉 이 a 마이너스 a는 0보다 작아야 돼. 밑에 있어야 돼. 이때는 근이 없는 거예요. 작으면 두 개 만나죠. 어디까지? 이거보단 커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하느냐?
예.
이 가운데가 마이너스 1 아니에요. 이런 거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오. 네.
마이너스 1을 넣습니다. 마이너스 3 더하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마이너스. 네.
음수 곱하면 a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요. 그리고 요 안에 있는 정수는 1하고 2가 되겠죠?
네.
더하니까 정답은 얼마다?
3이다.
3이다. 재밌습니다. 자, 4차 함수예요. 4차 함수는 다음 시간에.
오.